자, 안녕하세요. 대구 자산부동산 서수량입니다. 자, 오늘은 멋진 한옥 식당 임대입니다. 그리고 매매도 가능합니다. 약전 골목 인근에 위치하여 있고 이 지역은 회사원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. 점심 식사 시간대에 붐비는 지역이죠. 그리고 이 지역에는 한옥과 그리고 맛집들이 포진이 되어 있어서 식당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종로 인근에는 삼성생명 빌딩이라든지 사원들이 굉장히 많죠. 그리고 보험사 직원들이 굉장히 많고 영업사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사람들이 식당가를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고 종로 도로의 술집들이 다 이 회사원들이 주 고객이며 상권을 살리고 있는 듯 합니다. 하지만 당연히 맛이 있어야지 손님이 찾죠. 그 부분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하지만 인테리어부터 이 마당까지 멋지게 조성이 되어 있고 한옥 스타일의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단지 단점이 지금 이 마당이 소유주가 다릅니다. 그래서 연 월세를 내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. 연 월세는 연에 450만원이 되겠습니다. 자, 조용하면서도 한적한 이 한옥의 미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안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창도 대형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폴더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으뜸이죠. 여기서 식사하면서 마당을 바라보면서 맛있게 식사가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나요. 자, 인테리어하고 공간이나 평수 이런 부분에도 넉넉한 것 같고 주방도 상당히 큽니다. 주방만큼의 또 2층에 직원 휴게실이 또 있고 또 여기 보시면 한옥 스타일로 잘 되어 있죠. 저는 이 식당과 저녁에 퓨전 한식 막걸리 집을 같이 하면 잘 될 것 같습니다. 분위기가 있는 식당인 것 같습니다. 자, 구경온 매물 정보도 잠깐 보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57평이고 건축 면적은 16평이죠. 그리고 주구조는 목조로 되어 있고 한옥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린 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단층이고 1층은 임대는 보증금 5천에 월 300만원입니다. 마당 사용료가 연에 450만원, 현재 관리비는 5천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
관리비는 사용량에 부과가 되고 한 개의 화장실이 실내에 배치가 되어 있고 출입구 창문 기준으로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주차는 3대 이상 가능할 것 같고 바로 옆에 건물에 퇴근하면 칼같이 퇴근을 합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주차장, 이 주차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더 싸게 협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사용 승인일은 56년 10월 30일이고 위반 건축물은 따로 없습니다. 매매 가능 금액은 평당 2,500만원, 14억 2,500만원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옛날 건축물은 지금 평수는 이렇지만은 외부적으로 좀 더하죠. 더해서 더 평수가 훨씬 더 커 보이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죠. 한옥 스타일은 천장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. 자, 주차도 저녁에는 이쪽으로 협의를 해서 싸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, 주방은 굉장히 넓습니다. 길쭉하게 되어 있고 이 주방 면적만큼 한 약 10평 정도 되죠. 2층이 또 있습니다. 한마디로 다락이죠, 다락. 직원 휴게실로 사용을 합니다. 지금 보시는 이 계단으로 올라가면 이 정도의 공간이 2층이 있습니다. 하지만 고가 그렇게 높지는 않고 뭐 낮겠죠. 자, 열심히 우리 어머님들이 점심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이 맛집으로 유명합니다. 멍게가 정말 딱 눈에 보이는데 너무 먹고 싶었습니다. 자, 추천 업종으로는 당연히 한옥에 마당이 넓고 한옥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그에 맞는 한식 업종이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식 업종을 하면서 이 막걸리 집도 좀 결합, 퓨전 막걸리 집도 결합을 하면 굉장히 매출이 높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여러분, 우리 아빠예요. 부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. 사랑해요, 여러분.